오늘 갑자기 산에 올 생각이 없다가 급하게 챙겨서 나왔습니다. 어제 넷플릭스 어, 다큐멘터리를 보다가 팔천 미터급 십사 자를 단시간에 정복한 네팔 사람에 대한 얘기였는데 왠지 그 다큐멘터리를 보니까 굉장히 자극을 받더라고요. 저 같은 사람이야 그렇게 높은 고봉을 올라갈 일이 별로 없지만 뭔가 도전한다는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사람한테 자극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집에서 쉬려다가 일찍 챙겨서 나왔습니다. 근데 굉장히 날씨가 춥네요. 확실히 이제 새벽에는 장갑을 껴도 손이 시렸습니다. 이 북한산 계속 이 주 연속 오고 있는데 이번에는 제대로 길을 한번 찾아서 제가 원하는 코스로 가려고 했는데 오늘 또 등산로 입구 찾는데 헤맸습니다. 이쪽 불광동 쪽으로 지하철 타고 와서 시작하려고 했는데 입구 찾는 게 쉽지가 않았네요. 아파트 단지 내 길을 따라서 쭉 올라오다 보니까 갑자기 등산로가 시작된 입구 나오는데 약간 좀 헷갈렸습니다. 오다가 등산로 입구에 있는 김밥집에 들렸는데 아주머니가 오늘은 등산객들이 별로 없으시다고 하네요. 평소에는 주말에 굉장히 사람이 많은데 오늘 이상하게 등산객들이 하나도 안 보입니다. 등산객들이 하나도 없어서 제가 등산로를 또 잘못 들어왔나 헷갈리고 있습니다. 근데 표지판에 있는 거 봐서는 맞는 것 같네요. 오늘 날씨가 엄청 좋습니다. 겨울에 이렇게 파란 하늘을 보는 게 참 좋은데 미세먼지 때문에 이게 이런 날 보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오늘 집에 있을 수 없을 것 같아서 일찍 챙겨서 나온 겁니다. 비둘기들은 이제 사람 별로 무서워하지도 않네요. 산은 고양이만 사람을 안 무서워하는 줄 아는데 비둘기도 사람을 그냥 무시하고 자기들 하려 하네요. 오늘 계획은 쪽두리봉을 올라서 향로봉 쪽으로 갈 수 있으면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최대 목표는 우이동 쪽으로 빠지는 건데 제가 길을 모르기 때문에 어, 어디까지 갈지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항상 그렇지만 산을 타다가 <laughs> 나오는 길이 있으면 저는 항상 그냥 길 따라 가버리기 때문에 중간에 지도를 읽는다고 그래도 제 의도와는 다르게 엉뚱한 길로 가끔 자주 갑니다. 뭐 어차피 제가 산행을 일찍 시작하기 때문에 시간도 충분하고 뭐 엉뚱한 길로 가도 딱히 뭐 시간상 걱정해야 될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그냥 되는 대로 일찍 갑니다. 그리고 지금 쪽두리봉까지는 거리가 영 점 팔 킬로미터라고 나왔는데 시간상 뭐 등산 코스도 아니고 그냥 동네 아침 산책길 정도 되는 코스 같습니다. 길도 그렇게 험하지 않고요. 지금 어, 오르는 길이 전부 돌길인데 어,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계단이 없어서 차라리 돌길이라도 이렇게 바위를 밟고 올라가는 게 훨씬 좋습니다. 네, 현재 쪽두리봉 가는 거는 안 올라가고 그냥 바로 향로봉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쪽두리봉으로 올라가는 거는 별로일 것 같고요. 저는 그냥 쭉 걷기로 했습니다. 아, 맞은편에 보이는 저 산을 이제 올라가야 되는데 갑자기 여기서 쳐다보고 있으니까 올라가는 것 자체가 두렵네요. 아침 햇살을 받고 있는 산 참 아름답게 보입니다. 저 멀리에 카메라 안 잡히겠지만 천천히 오르고 계신 분들이 많이 보입니다. 저도 저분들 따라서 한번 저 능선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향로봉 올라가는 중간에 잠시 멈춰가지고 서울 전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남산타워도 보이고 낮게 깔린 구름 위로 저쪽 관악산이 보입니다. 어, 이쪽 향로봉 쪽으로 올라오는 길은 바위가 많아가지고 바위를 타야 되네요. 일반적인 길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쪽 길 처음 와봤는데 생각보다 난이도 있는 코스라고 생각됩니다.
이제 대남문 쪽으로 쭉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한 일 점 육 킬로미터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아, 이때 능선을 타고 가기 때문에 조금 편하네요. 저기서 사진 찍고 계신 분이 있어가지고 지금 병목 현상으로 막혀 있습니다. 아, 이쪽 지금 올라왔던 길은 봉우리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암벽도 좀 많이 타고 올라왔습니다. 어, 뭐 돌아가는 길도 있어가지고 그렇게 어렵진 않았는데 생각보다 바위 길을 타는 게 쉽진 않네요. 아, 대남문까지 이제 영 점 육 킬로미터 정도 남았다고 그러는데 이쪽 쉬운 코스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까 저쪽으로는 사고 다발 지역이라 나와서 저는 그런 어려운 길은 가지 않고요. 좀 쉬운 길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등린이는 이 위험한 길 갔다 사고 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걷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그 그늘진 길에서 눈이 온 흔적들이 꽤 많이 남아 있고요. 그리고 얼음도 간간히 보입니다. 확실히 산은 겨울 되면은 이 그늘 응달들은 눈이나 이 얼음들이 잘 안 녹고 그대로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혹시나 해서 아이젠을 갖고 올까 생각했는데 뭐 최근에 비가, 비나 눈이 그렇게 많이 안 와서 그냥 왔는데 산에는 그렇게 뭐 얼음길이 있는 건 아니네요. 아마 다른 지역 강원도 쪽은 다 얼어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아, 드디어 이제 오르막길이 또 나오네요. 열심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제 대성문 쪽으로 내려갑니다. <laughs> 어, 이쪽 길은 눈이 굉장히 많이 쌓이진 않은데 눈이 녹질 않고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미끄럽네요. 아, 아이젠 갖고 온다는 생각을 했었다가 그냥 놓고 나왔는데 갖고 올 걸 한 생각도 들긴 합니다. 물론 뭐 눈이 많이 쌓여서 위험한 건 아닌데 그래도 약간 이 얼음 같은 게 끼어 있을까봐 좀 걱정이 됩니다. 대부분 등산객들 다 지금 아이젠 없이 등산하시긴 하네요. 그래도 혹시 모를 사고를 대비하긴 해야 되니까 갖고 다니는 게 좋긴 하겠죠, 겨울에는. 예, 예. 옛날에는 여기 이런 산에다가 어떻게 산성을 쌓았을까요? 물론 주위에 있는 돌들로 쌓았을 테긴 하지만은 그 인력들이 여기 위로 올라와 가지고 산에 산성 쌓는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노동이었을 텐데 대단하다고 생각됩니다. 지금 오늘 산길을 걷고 있는 저는 걷는 것만도 힘들어 죽겠는데 여기서 성벽을 쌓았다는 것 자체도 그렇고 그 실제 전쟁이 발발했을 때 이쪽 산성 쪽으로 쳐들어온 적군들도 대단했다고 생각됩니다. 이제 대동문을 지났고 백운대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낮이 되니까 등산객들이 굉장히 많네요. 아, 날씨가 좀 따뜻해가지고 다행인데 그늘은 아직도 춥습니다.
등산 등산 타고 백년사.
경치가 진짜 끝, 끝내주는데 경치 구경할 여유가 없습니다. 이게 굉장히 이쪽 백운대 코스가 미끄럽고 얼음들이 깔려 있어가지고 예, 줄 잡고 가는 것도 굉장히 힘듭니다.
아, 웅장한 백운대와 함께 깎아지는 절벽을 보고 있으니까 심히 공포스럽기도 하고 약간 좀 살떨립니다. 게다가 옆에는 다 얼음이 얼어 있고요. 녹아있는 부분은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지금 몇 번 미끄러졌는데 아, 사-, 지나가는 사람들도 다 미끄러지면서 가네요. 그래서 다 난간 잡거나 쇠줄 잡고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
어, 어느 구간으로 가시려고요?
대동문 쪽이요.
아, 예. 어느 구간 조금 있는데 괜찮아요. 아이진 안 해도 돼요.
아, 이쪽은 많이 얼었어요. 이쪽은 다 빙판길이에요.
아, 그래요?
네.
안 좋아서
이쪽 내려가는 길은 다 빙판길이에요.
그늘진 곳이라 좀 미끈미끈해갖고 돌들이.
아, 내리막길은 완전 빙판길이네요. 이쪽으로 올라오신 분들이 이쪽 길 전부 다 빙판길이라고 얘기하시는데 내려온 잠깐 동안도 길이 굉장히 얼어 있어 가지고 힘들었는데 내 우이동까지 가는 게 걱정이 됩니다. 아무래도 카메라 끄고 양손으로 짚으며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